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탄식 스테나그모스는 깊은 슬픔의 괴로움으로 안타까워하는 것인데 무엇을 그렇게 안타까워하는가? 영적 무지의 안타까움으로 곤고한 인생길에 이런 영적 무지의 안타까움에서 온전할 인생은 없는 것입니다. 자신의 인생에 함께하였던 그 어리석었던 순간들의 안타까움, 부모가 되어 자식들을 볼 때의 안타까움, 세월이 흘러 부모에 대한 안타까움, 그리고 세상 비정상의 안타까움. 이런 안타까움의 탄식에서 어떻게 새 힘을 낼 것인가? 온유와 겸손으로 우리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대신 짊어지신 예수 십자가의 속량으로 새 힘을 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시간에 오라 하십니다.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